제가 사실 교정을 시작했거든요. 그런데 이 발음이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태고의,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요, 태고의, <laughs> 아, 태그호이어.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요, 태그호, 아, 이게 진짜 이것 때문에 발음이 잘 안 되는 것 같아.
그냥 해 그럼. 그리고 교정기 해.
자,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요, 태그호이어의 까레라 라인 헤리티지 크로노 블루핸즈 모델입니다. 됐어? 이 모델은요, 이천십삼 년도에 사실 한번 단종이 됐어요. 단종이 됐는데 아시아에서 이 모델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한 일, 이 년 후에 다시 나왔을 정도라고 해요. 제가 알기로는 아시아에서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게 드레스워치인데 드레스워치는 기본적으로 저는 고급스러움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 일단 흰판인데 흰판이 그냥 흰판이 아니라 이게 아이보리도 아니고 굉장히 은은한 색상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게 햇빛에 보면 특히 고급스러워 보이고, 그래서 이거 사진으로 볼 때보다 이게 실물로 봤을 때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시계 전체 사이즈는 사십일 밀리미터고요. 두께는 음, 십오 밀리미터, 러그 사이즈는 이십 밀리미터입니다. 이게 논크로노 제품도 있는데 논크로노 제품은 좀 약간 심심한 디자인인 것 같고, 여기 지금 크로노가 지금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. 여기 스탑워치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, 위에 버튼을 누르면 초가 가고, 이 초를 갖다가 위에는 삼십 분까지 잴 수 있고 아래는 열두 시간을 잴 수 있습니다. 멈추고 하면 다시 영 초로 가고요. 초침은 여기 오른쪽에 있어요. 여기 초침이 또 따로 있고요. 이게 오밀조밀 들어가 있는 게 좀 디자인이 좀 균형 있는 느낌이 들고, 그 다음에 여섯 시 방향에 데이트 창이 있긴 있어요. 그런데 이게 크로노 안에 들어가 있어서 크로노가 워낙 눈에 띄기 때문에 데이트 창까지는 이렇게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존재감은 별로 없지만 데이트 창도 있고, 무게는 약간 무거운 편이고 움직일 때 윙윙 하는 느낌이 들어요.
요건 왜 그렇지?
그 무브먼트 특징이야.
아, 예.
어, 해밀두기도 그래.
음.
론진 문페이지도 그러고.
음. 이 에타 칠천칠백오십 무브먼트의 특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움직일 때 이렇게 윙윙 하는 느낌이 있고요. 이 시계는 지금 블루 핸즈로 돼 있거든요. 블루 핸즈가 있고 그 다음에 뭐 골드 핸즈도 있고 건판에 뭐 은색 핸즈도 있고, 그런데 저는 블루 핸즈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블루 핸즈가 이게 어떤 뭐 저가의 제품을 보면은 그냥 칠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는 확실히 구웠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고요. 그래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블루 핸즈라서 그런지 이제 뭐 야광은 되지 않습니다. 야광은 되지 않아서 뭐 밤에는 좀 보기 힘들긴 해요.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블루 핸즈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. 드레스 워치임에도 불구하고 백 미터 방수가 됩니다. 그래서 뭐 비가 오거나 손을 씻거나 할 때 걱정은 없어서 편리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일단 다이얼이 굉장히 예쁘거든요. 다이얼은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무반사 코팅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유리가 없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요. 어, 물론 사파이어 글라스고요. 그래서 뭐 기스에 강하고, 여기 시스루 백인데 시스루 백도 역시 사파이어 글라스입니다. 로고도 그렇고 태그호이어 로고, 그 다음에 숫자도 그렇고 모두 각인으로 돼 있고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게 칸칸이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열두 시하고 한 시 사이에 이렇게 이렇게 조각조각이 나 있어요. 음. 이거를 빗살무늬라고 하나요? 칸칸이 나눠져 있는 것도 좀 자세히 봤을 때 예쁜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게 그냥 밋밋한 판이 아니라 약간 무늬가 있어요. 무늬가 있어서 또 약간 착시 효과를 일으-, 일으키는 것 같은? 그 다음에 또 예쁜 게 여기 보시면 삼연줄 같죠? 그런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 가운 사이에 보면 얇은 두 개의 줄이 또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오연줄이에요. 음, 이게 또 예쁜 것 같고, 태그호이어가 또, 또 특이한 게 이렇게 케이스 번호만 있는 게 아니라 bracelet도 또 다 넘버가 다 따로 있더라고요. 이게 굉장히 예쁘면서도 저는 요거 때문에 굉장히 또 실망을 한 게 있거든요. 이렇게 찼을 때 이게 시계가 자꾸 이렇게, 저 원래 좀 헐렁하게 차는 편인데 이 시계가 자꾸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. 뒤쪽으로. 그래서 시계를 이렇게 해서 볼 수가 없고 이렇게 해야지 볼 수가 있는. 그래서 이게 시계가 너무 커서 넘어가는 건가 해서 시계를 지금 딱 맞게, 원래 이렇게 잘 차지는 않는데 딱 맞게 차서 이제 넘어가지는 않는데, 그런데 이게 또 헐렁했을 때도 그렇고 이게 딱 맞춰도 그렇고 여기가 좀 손목을 감싸지 않고 이렇게 들뜨는 부분이 있어요. 여기가 평평하지 않고 이게 이렇게 들떠 있거든요. 잘 보이시려나? 여기도 그렇고 각진 거 보이시죠? 이게 하자는 아니라고 하는데 이게 다른 시계를 찼을 때는 이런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제 손목의 문제인 건지 이 시계만의 문제인 건지 이 모델 자체의 문제인 건지 사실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그런데 뭐 하자는 아니라고 해서 일단 그냥 차고는 있는데 이게 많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. 그 다음에 태그호이어의 별명, 안 좋은 별명 중에 호구호이어라는 게 있잖아요. 이게 이 시계 같은 경우는 한 오백육십오만 원? 이 정도 고가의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자사 무브먼트를 쓰지 않고 있어요. 에타 칠천칠백오십 수정 무브먼트를 쓰고 있고, 사실 무브먼트에 대해서 대-, 잘 알지는 못하거든요. 뭐 자사 무브먼트면 뭐 오차율이 적고, 그다음에 뭐 power reserve, 이 시계의 경우에는 power reserve 사십이 시간인데 power reserve 시간이 더 길어진다, 뭐 요 정도밖에 사실 차이를 모르긴 하는데, 왠지 명품 시계라고 하면은, 음, 자사 무브먼트를 쓰는 거는 뭐 당연한 거 아닌가 이런 인식이 좀 있어서, 어, 왜 고가의 시계에 수정 무브먼트를 쓸까, 못 만드는 것도 아닌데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사실 매장에 가서 이거 자사 무브먼트를 쓴 제품이 있냐고 물어보니까 한 여덟 개 모델 정도가 자사 무브를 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 못 만드는 것도 아닌데 왜 굳이 안 넣는지는 좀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. 그렇게 이렇게 무브먼트에는 별로 신경을 안 쓰는 대신 정말 디자인에는 신경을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서, 음, 뭐 다른 더 좋은 브랜드하고 비교하더라도 디자인 면에서는 떨어진다는 느낌을 못 받을 정도고요.
그 다음에 이렇게 시계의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쓰는 만큼 또 자랑도 해야 되잖아요. 이제 예쁜 시계니까 광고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. 그래서 명품 마케팅하면 왠지 그렇게 광고를 많이 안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, 티비 광고도 많이 하고, 뭐 며칠 전에 영화 보러 갔는데 영화에서도 또 태그 광고를 하고, 요즘에는 손흥민 선수가 광고를 하고 있잖아요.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, 그리고 뭐 서울역에서도 본 적 있는 것 같고, 버스 정류장에서도 본 적 있는 것 같고, 뭐 굉장히 광고를 많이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, 저, 제가 시계를 잘 모를 때부터 태그호이어는 이제 명품 시계라는 걸 알았던 것 같고, 일반인들에게 굉장히 명품 시계로서 인지도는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반인들은 좋은 시계, 비싼 시계라고 생각하는데, 또 이렇게 수정구를 쓰기 때문에 또 시계 생활을 하는 분들은 또 태그호이어 하면 글쎄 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디자인 하나는 진짜 예뻐서 사실 손이 자주 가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태그호이어 하면 헤리티지도 예쁜 것 같고, 또 모나코도 예쁜 것 같아요. 모나코, 근데 어느 게 더 인기 있냐고 여쭤봤더니 헤리티지가 더 인기는 많다고 하더라고요. 음, 모나코는 좀 약간 스퀘어 모델에 좀 약간 대체할 게 없는 좀 특이한 모델이라서 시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는데 일반인 분들은 헤리티지를 더 좋아하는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케이스 상자 보여드리겠습니다. 태그호이어 상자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안에 이렇게 상자 있고요. 음, 여기 시계 들어가 있고, 보증서랑 설명서랑 이렇게 구성 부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것으로 태그호이어 까레라 헤리티지 크로노 블루핸즈 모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